형님.
주세요.
중고차 보면은 뭐 1인 신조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은 저한테는 그게 큰 의미가 있나 싶지만 그래도 소유자 변경 횟수를 좀 되게 많이 중요하게 생각들 하시니까. 근데 유독 오늘 요 차량 두 대가 1인 신조 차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아, 그 뜻은 아, 이 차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으셨겠구나, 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형도 이제 현대에 있을 때 사실 주구장창 현대 싼타페 엄청 팔았고, 사실 그때는 타사차 판매가 안 됐어. 그게 내가 브랜드에 속해져 있으면 기아차 못 팔았거든.
네.
그러나 요거는 그냥 비밀리에 다 이렇게 또 출고했단 말이야.
<laughs>
두 개의 차종을 제일 많이 팔았던 그런 모델이고, 자, 오늘은요 싼타페, 쏘렌토 두 가지 모델 추천드릴 건데, 일단은 첫 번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모델로 두 가지 다 준비했고요. 지금 1,000만 원 초반 선에서 국산 SUV들 굉장히 많이 알아보실 텐데요. 생각보다 꾸준하게 인기가 좋은 또 그런 모델인 것 같기도 해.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모델 한번 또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싼타페 vs 쏘렌토 추천드려볼게요. 계시죠? 자, 오랜만에 국산차로 돌아왔습니다. 국산차 들어올 때는 저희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였죠. 매물이 경쟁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근래 들어서는 저희가 수입차 판매가 워낙 많다 보니까 국산차 영상에서는 한 대 아니면 두 대 정도는 소개시켜드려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싼타페 먼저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15년 5월 등록에 주행거리가 짧아요. 73,000km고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우측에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은 2.0 이륜구동의 Exclusive Special 최상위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썬루프, 내비게이션, 실내 브라운 시트까지도 올라가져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1,390만 원, 1,390을 준비했고요. 자, 싼타페의 영원한 라이벌 쏘렌토입니다. 이 차량은 15년 11월 등록 16년식 버전이고 주행거리는 11만 4천 킬로입니다. 자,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이 차량은 도어 쪽에 판금 한 곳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은 2.0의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이 차량도 1인 신조라고 보시면 되고 준비한 금액은 1,480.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조금 더 좀 나가거든. 중고차로 냉정하게 볼 때는요, 사실 인기적으로 봤을 땐 어때? 약간 쏘렌토가 좀 인기가 좋은 것 같아. 그러나 오늘은 키로수 짧고 옵션이 한 등급 더 위지? 그래서 아마 싼타페가 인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 두 가지 모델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형, 그러시면 형이 현대맨 출신이시긴 하지만 이 쏘렌토랑 싼타페 둘 중에 고르신다면 어떤 거 고르실 것 같으세요?
그렇지. 사실 신차로 우리가 어떻게 이 두 개의 차량을 비교를 했냐면, 늘 항상 쏘렌토가 가격이 조금 더 싸고 그리고 옵션이 한두 개 더 들어가져 있어. 근데 이제 안 그러면 얘네들이 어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대표 브랜드가 현대잖아.
그죠?
현대 싼타페가 경쟁에서 이기려면 이렇게 쏘렌토가 전략을 짰지. 근데 중고차로 와보니까 이게 조금 얘기가 달라지더라고. 중고차는 어때?
옵션, 그지? 디자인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싼타페보다는 이쪽이 또 인기가 좀 좋더라고. 오늘 두 차량 사실은 뭐 너무나 우리 패밀리 SUV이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저는 오늘 키로수 짧고 얘가 등급이 하나가 어때? 그지?
높죠.
스페셜이잖아. 그래도 실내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마음이 가더라고. 금액도 또 100만 원 싸고. 그래서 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정말 출고량이 적어요. 왜? 옵션이 요때까지 안 갔고 대부분 프리미엄에서 옵션 한두 가지 정도 출고해서 많이 출고했는데 오늘 얘는 옵션이 아주 꽉 찬 그런 모델이고, 자, 화이트 컬러 위쪽에 파선까지도 적용된 모델이고요. 실내가 또 브라운 컬러거든. 요 컬러는 요때 당시 익스 스페셜에만 브라운 컬러가 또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고요. 레드 컬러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은 옵션 한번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메모리 기능서부터 all auto window, 사운드 기능 액티언 사운드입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자, 경사로 VDC 기능서부터 뒤쪽에 220V 옵션까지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고, 자, 블루투스 크루즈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실주행거리 여러분들 7만 킬로대입니다. 그래서 아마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관리는 정말 짧게 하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위쪽에는 파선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부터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양통풍에 오토홀드 전자파킹까지 옵션, 그지? 괜찮다, 그지?
이거 순정 내비인가요?
순정 내비야. 순정 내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블루링크까지도 올라가져 있으니까. 그래서 아마 1000만 원 지금 초반대 요 옵션의 주행거리가 7만 킬로 너무 짧잖아. 그래서 뭐 아무런 쏘렌토가 인기가 좋다 해도 싼타페 쪽으로 좀 더 마음이 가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커튼까지, 예, 커튼 올려놨고 열선 윈도우 버튼 있고, 예. 싼타페 DM의 브라운 컬러 쉽지 않거든.
귀하죠.
요때부터 뭔가 이제 실내 컬러감을 좀 나오는 좀 옵션들이 나왔고, 유일하게 싼타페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등급에서만 올라가져 있어요. 자, 뒤쪽 타이어도, 예, 전혀 괜찮네요. 뒤로 오게 되면은 아, 봐봐. 형이 늘 항상 이 전동 트렁크를 굉장히 옵션을 좀 이렇게 와, 전동 들어갔다 이러잖아.
네.
요때 당시에 최고 등급의 인데도 불구하고 어때? 전동 빠졌지. 그래서 쉽게 들어가는 옵션이 아니라는 거. 네. 자, 뒤쪽에 폴딩 되고, 자, 5인승 모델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수납 공간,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고 220V까지 해가지고, 네.
차박이나 캠핑 가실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죠. 일단은 이 차량의 딱 특장점 어때? 옵션 너무 좋고 키로수 짧고 전동 트렁크는 빠져있지만 <laughs> 이 정도는 좀 넘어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준수가 생각하는 요때 요 두 가지 혹시 차량 중에서 그냥 냉정하게 디자인은 어디에 한 표 주고 싶어?
네. 쏘렌토요.
쏘렌토?
네.
그 이유가 있어?
디자인이 저는 뭔가 얘한테 더 정감이 가고 그냥 개인적으로 쏘렌토를 선택하는 이유가 그 성능 점검사들이 뽑았던 누유가 가장 많이 없었던 차 1위가 All New 쏘렌토.
<laughs> 아, 맞아.
출고에서 고장 안 난 차 1등 All New 쏘렌토. 이게 약간 공식 느낌이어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막 사실 그냥 심플하게 보면 얘가 한 5년 정도는 더 젊어 보인 것 같아. 쏘렌토가 확실히 디자인적이면서 젊어 보이고, 이거 뭐야? 아, 이러면 좀 난감한데? 와, 얘는 이 전동이 들어가자 버리네. 얘도 브라운 컬러에다가, 잠깐만. 아래쪽에 이제 이렇게 소화기까지 있고, 얘는 이제 7인승, 예, 7인승 모델이다. 얘는 이제 노블인데 아마 겉봐. 형이 아까 오프닝 얘기했지.
<laughs>
이 똑같은 금액이면 어때? 쏘렌토가 옵션을 한두 개 더 넣어야 돼. 그래서, 근데 이제 중고로 보면 냉정히 두 가지 딱 모델 와서, 이쪽으로 마음이 쏠리겠지만 얘가 키로수가 어때? 조금 있지.
좀 있죠.
예, 키로수가 <laughs> 11만 킬로대.
네.
자, 뒤쪽 타이어 괜찮고, 여기는 커튼도 빠지고, 그러나 열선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동일하게 또 브라운 컬러여가지고, 약간 색감은 좀 다르긴 해요. 그리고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올라가져 있는데, 요거는 요때가 때 당시엔 정식 거의 그 작업을 안 했고, 요게 금액이 한 30만 원 정도 했거든?
네.
영업사원들이 서비스로 이런 것도 좀 많이 작업을 해놨지. 자, 쏘렌토 한번. 아, 얘도 옵션은 되게 좋네요. 노블에다가 아마 추가 옵션을 많이 좀 추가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 전동. 자, 얘도 마찬가지로 220V의 VDC 기능, 주유구와 트렁크 버튼 올라가져 있고, 자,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올라가져 있고, 자, 실주행거리는 현재 11만 4천 킬로, 11만 4천 킬로 올라가져 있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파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하게 ECM 하이패스 룸미러고, 얘는 내비가 싸제예요. 네, 이제 이렇게 싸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조금 이제 이렇게 카메라도 그지? 약간 뿌얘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자, 양쪽에 열선 통풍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포함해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이렇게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옵션은 거의 어때, 그지?
비슷하네요.
비슷하거나 뒤쪽에 트렁크를 좀 보게 되면 얘가 좀 좋고, 반대로 쉽게 얘기하면 키로수에서 난 좀 더 마음이 간다 하면 싼타페, 옵션에서 조금 더 이렇게 트렁크를 좋아하신다면 쏘렌토. 저의 바람은 어때? 두 개 다 팔려요.
<laughs> 너무 좋겠지만, 예, 뭐 그래도 한 대라도 여러분들께 인도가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두 가지 모델 여러분들 어떠세요? 괜찮죠? 예, 사실 두 개 다 옵션 좋고 다 프로필 좋고 상태 좋은 모델이고요. 이런 차량들도 국산차도 저희 점검센터에서 꼼꼼하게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싼타페는 금액이 1390, 쏘렌토는 1480만 원입니다. 두 가지 모델 대표번호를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